꼬마야 두 번째 영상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세 가지 패턴에 대해서 말씀을, 처음에 기본 패턴, 기본 패턴이 되면 altered bass, 이 altered bass, altered bass를 hammering으로 하고 넘어간다. 그래서 이 hammering을 하고 altered bass를 hammering으로 하고 넘어가는 것이 십육 비트 반주로 이제 넘어가는 첫 단계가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본격적으로 이제 십육 비트로 한번 넘어가 보는 거죠. 나비야 할 때 한 박자니까 이제 사 비트를 한 박자씩이니까 사 비트, 한 박자보다 더 짧은 박자는 없었으니까 이거를 이렇게 이제 한 박자로 팔 분음표를 나누어서 팔 비트 반주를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십육 비트라고 하는 건 뭐냐면 가장 짧은 박자가 십육 분 음표가 나온다는 얘기겠죠. 어, 드문드문 중간에 하나 십육 분 음표가 하나 살짝 나갔다고 이거를 십육 비트, 그렇다고 이거를 십육 비트 반주예요 말하기는 좀 그렇겠죠. 전체적으로 이제 줄을 끌고 나가는 것이 십육 비트이고 중간중간에 또 다른 박자가 나올 수도 있지만은 비트 반주라고 하려고 하려면 전체 분위기를 끌고 가는 게 십육 비트가 기본이 되어야겠죠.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hammering이 사실은 이제 팔 비트를 팔 박자를 반으로 나눠서 이렇게요. 이런 것이 아니라 이런 것도 아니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치고 똑같이 나눠서 되는 거죠. 이렇게 똑같이 박자를, 박자를 나눠서 치는 거죠. 이렇게 십육 비트, 이제 오늘은 이제 십육 비트 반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어, 전체 반주가 이제 일단은 십육 비트로 가야 돼요. 지난 영상에처럼 똑같이, 아, 이걸 이제 삼 단계로 나누어서 이제 진행을 할 텐데요. 첫 번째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처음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거를 이제 연습을 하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십육 비트도 결국 똑같거든요. 대신 하나, 둘에서 하나, 둘, 하나, 둘, 그러니까 하나, 둘을 하나, 둘 내려갔다 바로 올라오는 거죠. 근데 이 경우에는 이렇게, 이렇게 이제 바, 바, 바로 이 세 손가락을 이, 이용을 해서 이게 끌어올리는데, 뭐 끌어올리는데 이렇게 큰 힘이 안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손톱에 크게, 어, 처, 처음에 근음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내려치는 걸 똑같이 내려치는 거를 반박자를 반의 반박자를 끌어올리는 거죠. 이렇게.
근데 여기서 주의하실 게 뭐냐면 여기서 셔플 리듬이 나오면 안 돼요. 쿵 따따 쿵 따따 이러면 안 되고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쿵짝 쿵짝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여기서 셔플이라든가 그런 바운스 리듬이 절대 나오면 안 되는 거죠. 이렇게 쿵. 두 번째는 이제 altered bass를 똑같이 누르는 거죠. 세 번째는 altered bass를 hammering으로 하는 거겠죠. 이렇게요. 여기서 결국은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첫 번째예요. 우리 첫 번째 이거 그 폴카의 첫 번째 리듬이죠. 이게 패턴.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 이게 안정적으로 돼야 이것도 되고, 여기 이제 간단한 베이스 러닝 몇 개만 더 주면 어, 이런 이제 경우에 베이스 러닝 들어갈 때는 기본적으로 이제 반박자, 반박자씩 들어간다는 거죠. 이렇게 똑같이 십육 비트라고 해서 베이스 러닝이 십육 비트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똑같이 그 이전의 패턴하고 똑같이 팔 비트로 반박자로 둔다. 물론 이렇게도 들어갈 수도 있긴 있지만, 아, 그건 나중 이야기고요. 아무튼 이제 제가 지금 설명드린 이 패턴이 왜 중요하냐면, 박자 쪼개기가 이제 결국은 통기타에서는, 어, 여기서 이제 거의 마지막이거든요. 어, 십육 비트라고 하는 건 뭐냐면, 사 비트는 이제 한 박자씩 갈 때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가는 것이고, 나비야, 나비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는 것이고, 팔 비트는 이런 식으로 가는 거고요. 십육 비트는 처음에는 한 박자씩, 그래서 사 비트가 되고, 이걸 똑같이 반씩 나누어서 반 박자, 반 박자씩, 그래서 이제 팔 비트가 되는 거고, 한 번 더 나누면 이제 십육 비트, 예, 십육 번 음표가 모여서 한 마디가 이제 만들어지는 거죠. 꼬마야 십육 비트 리듬이 왜 중요하냐면, 뒷부분을 제가 이제 한 멜로디만 그냥 쳐보면은요, 쿵 따다 쿵 따다 쿵쿵 따다 쿵 따다 쿵쿵 따다 쿵, 이게 이제 결국은 쓰리 핑거의 기본 패턴이 되어버리죠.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폴카, 폴카가 중요하고, 그 다음에 altered bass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이제 그 말씀드리고 있는 그 십육 비트, 그리고 또 이, 이것에 계속 이렇게 변화 저렇게 변화가, 이것의 변화가 컨트리도 되고 칼립소가 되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 이 폴카 리듬, 이 폴카 리듬이 확실하게 돼야지만. 어,